결국 한 사회의 발전은 그 정치의 능력과 역할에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. 정치라는 말이 나라의 일이라는 말의 그 준말인데요. 정치를 잘하면 국민들은 자유로워서 자기 개인의 삶의 어떤 그 자아 실현을 할 수 있는데, 정치의 역할이 잘못되면은 우리는 늘 그 거리에 나아가서 시위를 해야 되고, 내 직업과 내 삶의 불안정 때문에 공적인 문제에 대해서 비판을 하거나 또는 그 관여를 해야 되는 그런 역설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시민으로서, 국민으로서 우리가 투표를 하고 선거에 참여하고 정부의 의리의 의견을 말을 했을 때 그런 국민 차원, 시민 차원, 사회 차원의 요구들이 지금 대표의 차원에서 충분히 토론하고 대화하고 타협을 이루어서, 즉 의회 차원이겠죠. 거기에서 잘 이렇게 반영이 돼가지고 의회와 정부, 입법부와 집행부의 바른 역할을 통해서 한 사회의 갈등이 현저히 좀 완화되고 다원적 삶들과 다원적 요구들이 해결이 되면서 각자의 시민의 삶은 자유롭고 또 행복하고 예측 가능한 그런 사회로 이렇게 좀 빨리 자리를 잡아갔으면 좋겠습니다.